예, 안녕하세요. 영어로 읽는 사도행전 오늘 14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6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이고요. 제목은 교회의 내분과 갈등. 그래서 Division within the church. 이 내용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교회는 외부의 핍박에는 강했습니다. 그렇지만 교회를 약하게 만든 것은 바로 교회 내부의 부패 혹은 분열이었었죠. 우리 지난주에 살펴봤던 내용이 바로 뭐였냐면은 아나니아와 삽비라, 즉 교회의 내부적인 부패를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교회 안에서 발생한 내분 혹은 갈등을 좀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영어 표현들을 역시 살펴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be obedient to라는 중요한 숙어가 있죠. 어디 어디에 복종하다. 바로 이것을 우리가 obey 하면 복종하다는 동사인데요. 이것을 be obedient to로 이렇게 바꿔서 쓸 수도 있습니다. 즉 be obedient to나 obey는 그냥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예를 들어서 He was always obedient to his father's wishes. 그는 항상 그의 아버지의 바램, 소망에 복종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원하는 대로 했다. 그런 의미가 되겠네요. 두 번째, every citizen should be obedient to the law. 자, 모든 시민은 그 법에 복종해야 한다. 법을 잘 따라야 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등장할 단어 중에서 바로 multiply 이런 단어가 나오는데요. 말 그대로 뭐뭐를 곱하다 혹은 뭐뭐를 크게 증가하다는 뜻입니다. 곱할 때 multiply라면 multi란 단어가 많다는 뜻이잖아요. 몇 배로 만들다 그 뜻입니다. 자, 그리고 widow. 자, widow란 단어가 또 등장하는데 이것은 과부, 남편을 잃은 여자를 가리킵니다. 옛날에는 뭐 미망인 그런 말 썼는데 요즘에 그게 좀 안 좋은 표현이라고 사용하지 않죠. 어쨌든 남편 잃은 여자 widow라고 표현해 줍니다. 외우기 쉽습니다. 요게 n만 들어가면 window가 되죠. window, 창문. 창문. 그러니까 어떤 남편을 잃은 여자가 창문에 서 있다. 뭐 이렇게 외우시면은 widow가 window에 서 있다. 이렇게 외우시면 쉽게 외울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로 widow에다가 er 붙이면은요 홀아비가 됩니다. widower 하면은 홀아비, 이제 아내를 잃은 남자가 되겠죠. 그 다음에 summon이란 동사도 나오는데요. 이건 소집하다 혹은 호출하다, 누구누구를 집합시키다 그 뜻입니다. 사람 불러 모을 때 쓰는 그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예요. 예를 들어서 summon the student together in the hall. 자, 불러라 명령문이네요. 학생들을 한 자리에 그 홀 안으로, 뭐 강당 안으로 학생들을 집합시켜라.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다음 이건 조금 어려운 단어인데요. 자, proselyte. 이거는 개종하다 혹은 뭐 전향하다, 종교를 바꿀 때 그때 쓰는 단어인데요. 좀 수준이 높은 단어입니다. 참고로 그냥 이런 단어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고요. 오늘 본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난주에는 우리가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성령을 속이고 거짓말을 했다가 심판을 받은 교회 내부의 어떤 부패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오늘은 이제 분열에 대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 먼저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Now in those days, when the number of the disciples was multiplying,
예, now in those days. 자, 그 당시에 이제 교회가 계속해서 교회를 설명해 주기 위해서. 그 당시에 when 언제냐면 the number of the disciples was multiplying. 숫자가 disciple 제자들의 숫자가 아까 multiply 크게 늘어나는 거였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의 숫자가 늘어나고 있었을 때, 즉 어떤 때예요? 교회가 부흥이 되고 있을 때였었죠. 모든 면에서 성장하고 있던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지난번에 유대인들의 종교적인 핍박에서부터 핍박에 이기고 핍박에 굴하지 않고 복음을 열심히 전했고요. 그 결과 또 큰 성령사가 일어났었습니다. 특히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부패 문제를 적절히 다룬 뒤에 교회에 더 큰 부흥이 일어났었죠. 바로 그때 교회가 정말 잘 나갈 때, 그때 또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자, 어떤 문제였냐면요.
a complaint arose from the Hellenists against the Hebrews,
예, a complaint, complaint, 어떤 불평, 불평이 arose, 발생했어요. From 어디로부터? 우리 Hellenist 하면 헬레니즘, 그리스를 가리키죠. 근데 against, 누굴 대항해서요? The Hebrews, 히브리인들. 그러니까 히브리인들을 상대로 해서 그리스인 사이, 헬라파 사람들 사이에서 불평이 일어났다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역사적인 배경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 당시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은 크게 두 파로 나뉘었었습니다. 자, 어떤 파였냐면은 첫 번째는 이른바 정통 토박이 유대인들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태어나서 계속 예루살렘에 자랐던 어떤 토박이, 토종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또 한 부류의 유대인들이 누구냐 하면은요, 이른바 그 흩어져 살던 디아스포라라 그러죠. 그러니까 어떤 다른 지역에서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이 후에 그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새롭게 정착한 그런 유대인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좀 헬라를 주로 사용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 유대인들은 히브리어를 사용했었고, 이 Hellenist들은 헬라를 주로 사용했기 때문에 히브리어가 좀 서툰 경우가 많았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 부류의 유대인들이 있었는데 이 중에서 본토 히브리인들이 조금 상대적인 우월감들이 많았습니다. 우리는 진짜야. 반대로 그리스 출신의 어떤 유대인들은 말도 좀 어눌했고 여러 면에서 좀 불이익을 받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바로 그 두 무리를 갖다가 설명해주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나온 것이 뭐냐면 헬라파 유대인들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을 상대로 뭔가 불평을 제기했다는 겁니다. 그 불평 내용이 뭐였을까요? Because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because their widows were neglected in the daily service.
예, 왜냐하면 그들의 widow, 아까 말씀드렸죠. 과부들. 이 과부들이 neglect, 어떤 무시를 받았답니다. 어디에 있었어요? daily service니까 매일의 섬김, 날마다 섬기는 거, 뭐 음식을 준다거나 여러 가지 뭐 care를 하는 거, 그런 면에 있어서 이 헬라파 과부들이 좀 제대로 대접을 받지 못한다, 우리가 소외된다라는 그런 어떤 불평이 교회 가운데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심각한 교회의 분열을 유발시키는 문제가 될 수가 있었죠. 왜냐하면 교회가 크게 두 파로 나눠져 가지고 서로 싸우다 보면은 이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이 뭐였었습니까? 서로 사랑하는 거였거든요. 자기 물건도 다 팔아서 서로 함께 공유할 정도로 사랑의 어떤 충만한 그런 교회였었는데 이런 사랑을 깰 수 있는 두 어떤 계파 간의 갈등이 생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사단의 전략을 알 수가 있죠. 사단의 전략, 사단이 교회를 핍박하는 전략. 자, 가장 먼저 뭘 사용했었습니까? 핍박을 사용했죠. 유대 종교 지도자를 통해서 사도들을 핍박했습니다. 근데 그게 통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뭘 사용했습니까? 속임수와 부패, 교회 내부의 부패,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통해서 거짓된 어떤 부패 세력을 교회 가운데 집어넣었어요. 근데 그것도 이제 해결이 되니까 마지막으로 사단이 쓴 간교한 계책이 뭐냐면 교회 내 분열을 일으키는 겁니다. 자, 여기서 교회의 수가 급격히 증가할 때 조직상의 문제가 생겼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교회가 커지다 보면 어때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어떤 관심과 케어가 주어질 수 있죠. 그런 면에서 이 지금 대형 교회가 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됐습니다. 자, 그때 어떤 일이 생겼냐면요. 자, 2절을 보겠습니다.
So the 12 summoned the full number of the disciples and said,
So the 12, 그 12 사도를 가리킵니다. 12 사도가 summon, 아까 설명드렸죠. 소집했습니다. 불렀어요. 누구를? The full number of the disciples. 그 제자들의 모든 숫자, 그 제자들 전부를 갖다 다 소집한 겁니다. 쉽게 말해서 총회를 갖다 연 거예요. 그리고서는 말했습니다. 자, 뭐라고 말했을까요?
"It is not appropriate for us to forsake the word of God and serve tables.
It is not appropriate for us. 자, appropriate는 적절한 거죠. 이것은 적절하지 않대, 적합하지 않답니다. For us, 우리에게 뭐 하는 것이? To 하는 것이. 자, forsake는 버리는 겁니다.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그리고 serve table, 즉 테이블을 섬기는 것, 말 그대로 필요한 걸 나눠주고 사람들 갖다 직접적으로 물질적으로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걸 얘기하겠죠. 그러니까 테이블 섬기는 걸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것이 우리에게는 적합하지 않다라고 사도들이 지금 말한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사도들의 우선순위는 바로 뭐였다는 거예요? 뒤에 나오지만 기도를 하고 말씀을 사역하는 것이 사도들의 가장 중요한 사역이었습니다. 12사도가 그런데 힘을 써야 되는데 뭐 돈을 얼마 나눠주고 누구에게 쌀을 주고 누구에게 보리를 주고 이런 것까지 다 신경 쓸 여력이 없었던 것이죠. 바로 그것을 지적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사도들이 해결책이 뭐냐 하면은요. 바로 3절에서 이렇게 사도들이 지혜로운 해결책을 제시해 줍니다.
Therefore select from among you, brothers, 7 men of good report, full of the Spirit and of wisdom.
예, 따라서 select, 고르래요. 선택하랍니다. From among, 이게 중요합니다. 자, 어디로부터요? Among you, 너희들 중에서 사람들을 고르라고 말했습니다. Brother, 형제들아, 너희들 중에 사람들 골라라. 누굴 고릅니까? Seven men, 7명의 사람들을 고르래요.
자, 즉 무슨 내용입니까? 사도들이 지금 자신들은 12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에 전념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어떤 세부적인 어떤 재정 문제라든가 이런 걸 담당할 수가 없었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담당할 7명의 사람들을 뽑으라고 지금 방향을 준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한국 옛날 성경에서는 7명을 일곱 집사라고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사실 원어에는 집사라는 표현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냥 7명을 뽑으라고만 돼 있어요. 자, 근데 중요한 게 누구 가운데 뽑으라고 돼 있습니까? 너희들 중에 뽑으라고 얘기해주고 있죠. 너희들 중에. 지금 외부에서 초빙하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외부에서 사람들 뭐 이력서 내고서 자, 사람들 뽑아라 그렇게 하지 않고 이 교회 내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 중에서 7명을 뽑으라는 그런 방향을 줬어요. 자, 그런데 그 7명의 자격이 중요합니다. 자격이 바로 뭐였냐면은 첫 번째가 바로 good report라고 되어 있어요. 리포트, 보고, 어떤 좋은 보고, 좋은 어떤 성적을 갖고 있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뭐 칭찬받는 사람을 볼 수가 있겠죠. 또한 full of the Spirit이니까 성령이 충만한 사람, 그리고 and of wisdom, 또한 지혜가 충만한 사람입니다. 즉 교회 일꾼을 최초로 뽑게 되는데 그 뽑는 자격 기준이 세 가지였었습니다. 하나가 뭐였었습니까? 일단 칭찬받는 사람이에요. 교회 내에서. 교회 내에서 욕먹는 사람을 갖다가 뽑을 수는 없었겠죠. 어떤 명성이 좋은 사람, 즉 여러 사람들도 좋은 평판을 가진 사람을 뽑으라고 이렇게 방향을 줬고요. 그 다음이 뭐냐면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즉 영적인 사람을 뽑으라는 것이죠. 또 하나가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 그건 지식과 지혜는 다르죠. 그건 뭐 많이 배운 사람을 뽑으라는 것이 아니라 학력이 좋은 사람을 뽑으라는 것이 아니라 지혜가 가득한 사람, 그러니까 현명한 사람, 성령이 가득하고 지혜가 충만한 사람을 뽑으라는 그런 자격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 일꾼의 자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기서 뭐 돈이 많은 사람 뽑지 않았죠. 학력이 좋은 사람, 좋은 대학교 나온 사람, 그런 사람 뽑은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그런 일꾼들을 뽑으라고 사도들이 방향을 줬습니다. 자, 그래서 그들이 하는 일이 그럼 뭐겠습니까? whom 이하를 볼까요?
Whom we may appoint over this business.
Whom, 자, whom, 그들을 우리가 appoint 할 거래요. 우리가 임명할 거랍니다. over, 뭘 놓고요? 이 비즈니스, 즉 아까 테이블 섬기는 거. 사람들에게 어떤 필요한 양식 같은 걸 나눠주니라 하는 거겠죠. 그런 걸 섬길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뽑을 테니까 7명을 너희들이 골라라라고 교회 내에서 자체로 뽑도록 사도들이 방향을 줬습니다.
But we will continue steadfastly in prayer and in the ministry of the word.
자, 왜냐하면 그러나 우리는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steadfastly 꾸준히 continue입니다. 계속하게 됩니다. 뭘 할 거라는 거예요? In prayer. 기도를 할 거래요. 그러니까 여기서 we는 12 사도를 가리킵니다. 사도들은 즉 기도를 하고 또한 in the ministry of the word. 자, ministry는 사역이라는 뜻이죠. 말씀. 그러니까 말씀의 사역에 우리는 지속할 거다. 그러니까 사도들이 해야 할 일은 두 가지라는 것이었습니다.
기도에 힘쓰는 것과 말씀 사역, 말씀을 증거하는 것, 말씀을 연구하고 또 말씀을 나눠주는 것, 말씀을 가르치는 것, 거기에 전념할 테니까 이런 실질적인 교회 일들은 7명을 뽑아서 너희들이 하라고 이렇게 방향을 줬습니다. 자, 5절을 보겠습니다.
And these words pleased the whole gathering.
And these words, 여기서 이 these words는 그 사도들이 한 말을 가리키죠. 사도들이 준 어떤 권면을, 어떤 방향을 가리킵니다. 그것들이 여기서 please는 기쁘게 하다는 뜻이에요. The whole gathering, 그 전체 모임, 그 전체 성도들을 기쁘게 했대요. 아, 사도들의 그런 어떤 사도들의 어떤 방향이 아, 정말 좋은 방향이다라고 모든 성도들이 동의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 그들이 7명을 뽑습니다. 그 7명이 누굴까요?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They chose Stephen,
자, 그들이 먼저 스티븐, 바로 스데반이라고 우리가 알려진 그 유명한, 우리가 다음 주에 보겠지만은 교회 역사상 최초의 순교자입니다. 바로 스데반을 뽑았어요. 자, 스데반, 그 사람은 근데 누구였냐면 보충 설명이 있습니다.
a man full of faith and of the Holy Spirit.
이 사람은 a man, 한 남자였는데 full of faith, 믿음이 full of, 가득하고 and of the Holy Spirit, 성령이 또 가득했던, 그러니까 믿음과 성령의 사랑, 성령이 충만했던 스데반을 갖다가 뽑습니다. 이게 첫 번째 7명 중 한 명이고요. 자, 그 다음에 누구냐면은 그리고 필립, 빌립을 뽑아요.
Philip,
여기서 말하는 빌립은 12 사도 중에 한 명인 빌립과는 다른 빌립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빌립 집사라고 얘기하죠. 혹은 전도자 빌립이라고 말하는 또 다른 빌립이에요. 이 사람도 사도행전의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 스데반과 빌립은 사도행전에 꽤 한 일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나머지 5명은 거의 한 일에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자, 그 5명 우리가 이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누구냐면은 예, 프로코러스.
Prochorus,
한국어 성경에서는 브로고로라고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그 다음에 니카노르 혹은 니가노르라고 되어 있죠.
Nicanor,
한글 성경에서는요.
Timon,
타이몬, 한글 성경에서는 디몬이라고 그럽니다. 자, 그리고
Parmenas,
파미나스, 파미나스인데 그냥 한글 성경에서는 바네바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and 니콜라우스, 그리고 니콜라스, 한국 성경에서는 니골라라 그러죠.
and Nicolaus,
니골라. 이렇게 7명을 뽑았는데 이 중에 니골라는 누구냐면은요,
a proselyte of Antioch,
a proselyte, 개종자랍니다. 아까 공부했었죠. 안디옥 지역의 개종자였던 이 니골라, 이렇게 7명을 갖다가 새롭게 교회 일꾼으로 뽑게 됩니다.
whom they set before the apostles.
Whom they set before the apostles. 자, 그들을 they, 여기서 말 앞에 they는 이게 they가 좀 많이 나옵니다. 교회를 가리키죠. 교회 전체를. 교회가 사도들 앞에다가 뽑은 거예요. 7명을 갖다가. 교회 전체가 7명 앞에다 뽑았습니다. 자, 그런데
When they had prayed, they laid their hands on them.
여기 they, them 이게 표현이 되게 많이 나와서 이 they가 누군지 헷갈리는데요. 여기서는 교회고요. 뒤에서 when they had prayed. 여기서 they는 12 사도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사도들 앞에 7명을 뽑았더니 사도들이 먼저 기도를 했어요. 사람을 뽑을 때.
자, 그리고 여기서 they 역시 사도를 가리키죠. 사도들이 lay their hands가 손을 올려놓은 거죠. 즉 안수했다는 뜻입니다. On them. 그래서 them은 그럼 누굴까요? 7명의 일꾼들을, 7명의 집사들을 가리킵니다. 7명에게 또 사도들이 안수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 결과 어떤 일이 생겼냐면 7절을 보겠습니다.
The word of God increased and the number of the disciples multiplied greatly in Jerusalem.
예, 그래서 이렇게 또 교회의 어떤 갈등이 이제 해결이 됐죠. 교회의 큰 분열, 잘못하면 교회가 둘로 나눌 수 있는 그런 위기였었지만 그것이 해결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increase, 증가되고 더 말씀이 더 늘어났습니다. 말씀이 더 세력을 얻었어요. 또한 number of the disciples multiplied greatly. 또 그 제자들의 숫자가 multiply, 아까 나왔습니다. 아주 급증했는데 greatly, 크게 아주 늘어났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그러니까 갈등이 해결되니까 더 큰 부흥이 임하게 된 것이죠. 자, 그게 다가 아닙니다.
And a large group of the priests were obedient to the faith.
And a large group, 많은 무리에, 많은 그룹에, 자, priest 하면 어떤 뜻이에요? 제사장이잖아요. 많은 수의 제사장들도 be obedient, 아까 설명됐던 표현입니다. 복종하다. 그 믿음에. 여기서 말하는 faith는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가리키죠. 예수를 믿는 어떤 크리스찬 믿음, 기독교를 가리킵니다. 여기에 많은 수의 제사장들도 복종했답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내용입니다. 자, 이 제사장들은 사두개인들이었잖아요. 사두개인들이었고 복음 핍박하던 사람들이었거든요. 근데 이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됐다는 거예요. 교회가 이렇게 어마어마한 힘을 갖다 발휘했다는 겁니다. 심지어 핍박하는 사람들까지도 결국 굴복시킬 정도로 놀라운 큰 성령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바로 이때가 예루살렘 교회의 최고 전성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때 유명한 스데반이라는 순교자가 나오게 되죠. 그 내용을 우리가 다음 주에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다시 오늘 본문을 들어보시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Now in those days, when the number of the disciples was multiplying, a complaint arose from the Hellenists against the Hebrews, because their widows were neglected in the daily service. So the 12 summoned the full number of the disciples and said, "It is not appropriate for us to forsake the word of God and serve tables. Therefore select from among you, brothers, 7 men of good report, full of the Spirit and of wisdom, whom we may appoint over this business, but we will continue steadfastly in prayer and in the ministry of the word." And these words pleased the whole gathering. They chose Stephen, a man full of faith and of the Holy Spirit, Philip, Prochorus, Nicanor, Timon, Parmenas, and Nicolaus, a proselyte of Antioch, whom they set before the apostles. When they had prayed, they laid their hands on them. The word of God increased and the number of the disciples multiplied greatly in Jerusalem, and a large group of the priests were obedient to the faith.